안녕하세요. 성경 읽어주는 별뚜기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16장입니다. 창세기 16장. 아브라의안의 사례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여종이 있으니 애굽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사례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례의 말을 들으니라 아브라함의 아내 사례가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가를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람이 가난 땅에 거주한 지십년 후였더라. 아브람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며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사례가 아브람에게 이르되 내가 받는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브라함이 사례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항하라하에사례가 하가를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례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물 곁곧 숲길 샘 곁에서 그를 만나 이르되 사례의 여종 하가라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여주인 사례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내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수 없게 하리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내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그가 사람 중에 들러기 같이 되리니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칠지며 그가 모든 형제와 대항에서 살리라 하니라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이러므로 그 샘을 부엘라 헤로이라 불렀으며 그것은 카데스와 베레사이에 있더라 하갈이 아브람의 아들을 낳음에 아브람이 하갈이 낳은 그 아들을 이름하여 이스마엘이라 하였더라 하갈이 아브람에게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 아브라함이 86세였더라.